안 되는데, 예, 옆으로 좀 내려놔 주십시오. 이제 참참참 들어가기 때문에.
자, 우리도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예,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예. 자, 오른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오른손. 자, 왼손.
못 들어.
자, 두 손 얹어서 반짝반짝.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환영해 주셔가지고 여러분의 행복이 저의 행복이고 저의 행복이 여러분의 행복이길 바라는 전통주 제조 심화과정의 기영동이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옛날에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였었는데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제가 오늘 보니까 그 치매 예방 교육을 1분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노래를 선창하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마주보고도 좋고 저를 봐도 좋고. 자, 인사하고 인사하고 짝짝짝 아시죠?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여기 짝짝짝을 하지 말고 하로 합니다. 하. 하, 하, 하. 다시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 하, 하. 한 분만 합격하셨네. 하를 할 때는 단전에 힘을 주고 독고에 힘을 바짝 주고 해야 되거든요. 하! 이렇게. 독고가 어딘지 아시죠? 덕고는 어려운 말로 똥꼬입니다. 또 힘을 바짝 주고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자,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아, 잘하시네. 인사하고 악수하고 윙크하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하하, 좋아요, 좋아요, 하하하. 바로 갑니다. 아이고, 쉬워요. 자, 마주보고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하하. 악수하고 악수하고 하하하. 윙크하고 윙크하고 하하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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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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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박수!
아, 예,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2조를 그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조에 그 오늘 노란 옷을 입고 오신 우리 인물되고 미모되고 마음씨되고 다 되는 우리 양성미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일부러 노란 옷을 입고 왔습니다. 5만 원권을 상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전통주 제조 심화 과정에 잠시 후면은 명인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지금 명인 수업을 열심히 받고 있는 이 산소 같은 여자, 예. <laughs> 우리 산소 같은 <laughs> 이성규 씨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오늘 그 전체적인 우리 연출을 맡아주신 우리 엔지니어 우리 윤정구 씨, 예. 오늘 램프하고 준비하는데 상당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한 분이 오늘 임신 검사하는 날이라고 도저히 시간을 뺄 수가 없어가지고 새벽에 오늘 참외 막걸리인데 불구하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 시책이 많이 놓는 시책이라서 오늘 할 수 없이 빠지는 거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됐나요 하면은 준비됐어요. 아시죠, 노래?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큐 하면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큐.
아, 잠시만요. 저 원고 좀 가지고.
저는 그 마케팅에서 방황자는
저희가 PPT를 준비를 했는데 그게 이제 폰트나 이런 게 다 깨져가지고 <laughs> 지금 그림 파일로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넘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 거 넘겨주세요. <laughs> 아, 이거는 처음에 저희 컨셉 처음에 발표할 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저희가 처음에 이거 과제를 받고 나서 뭘로 어떻게 만들지라고 이제 전체적으로 회의를 했어요. 저희가 발표하는 날짜가 7월이라서 여름에 이제 대표 과일을 넣어서 우리가 막걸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의견을 모았었고요. 그래서 여름 대표 과일 하면 참외. <laughs> 그래서 참외로 일단 정하고 나서 뭔가 자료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서 찾아보니까 여러 가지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엽산이나 아미노산도 풍부하고 이뇨작용이 있어서 한방에서는 약용으로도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참외를 먹게 되면은 이제 갈증 해소에 도움이 돼서 이제 저희는 처음에 컨셉을 참외 막걸리로 잡고 이제 더운 여름에 하우스 안에서 비지땀을 흘리면서 생산한 참외로 만든 참참참 막걸리라고 이제 우리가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laughs> 참참참 막걸리는요, 달콤한 향과 맛이 있고 피로회복에 효과적이고 더불어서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참외에는 식이섬유나 단백질, 비타민 B, 유기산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컨셉을 이렇게 정했고요. 그다음에 컨셉을 정한 다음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모여서 막걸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막걸리를 이양주로 담았고요. 찹쌀과 맵쌀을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밑술은 6월 23일쯤 밑술을 담았는데요. 저희가 쌀가루를 이용해서 뜨거운 물을 부어서 범벅을 만들고 거기에 누룩을 섞어서 밑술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술 범벅을 소독한 항아리에 넣어서 20도씨 정도 되는 곳에 보관해서 이제 발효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 같이 모여서 6월 26일 날 같이 모여서 덧술을 했는데요. 덧술에는 찹쌀 5kg, 맵쌀 2.5kg가 들어갔고요. 맵쌀과 찹쌀을 섞어서 고두밥을 찌고 그 고두밥을 식혀서 이제 밑술과 골고루 섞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항아리에 넣어서 20도씨 정도 되는 곳에서 이제 발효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7월 14일쯤 술을 먼저 거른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 참외를 저희는 앞서 덧술 과정에서 넣지 않고요. 왜냐하면 과일을 막걸리에 넣게 되면 향이나 맛이 이제 숙성하는 과정에서 좀 많이 이제 날아가기 때문에 저희는 술을 일단 처음에 막걸리를 거르고 난 다음에 참외즙을 짜서 그걸 섞어서 조금 더 이제 3일 정도 더 숙성하는 방식으로 저희는 막걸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마지막에 이제 여기 있는 <laughs> 예, 여기 병에 병입한 막걸리 사진이 있는데요.
요렇게 저희가 제품은 아니지만 일단 이제 막걸리를 만들게 되었고, 이 막걸리의 특징을 저희가 나름대로 조금 이제 요약해서 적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맵쌀과 찹쌀을 이용해서 이양주로 했고, 범벅으로 밑술을 빚어서 고두밥으로 덧술을 하였습니다. 그다음 참외의 향과 맛을 내기 위해서는 술을 빚은 다음에 참외를 섞어서 숙성을 시켰고요. 이걸 맛있게 먹으려면 일단 이제 서늘한 곳에 조금 보관을 하셔야 되고, 개봉한 후에는 빨리 이제 드시는 것이 조금 더 향과 맛을 즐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제품 발효 과정인데요. 처음에 밑술 6월 24일 날 밑술을 한 거고, 입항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사진을 찍은 거고요. 그 다음에 덧술 밑에 6월 26일 날 오후 6시라고 돼 있는데 조금 잘못됐는데 이제 오후 1시쯤이에요. 덧술 하기 직전에 그 사진입니다. 그 다음 26일 날 덧술을 이제 맵쌀과 찹쌀 고두밥을 쪄서 덧술을 했고요. 그걸 이제 입항한 사진이에요. 그 다음에 시간이 쭉 이렇게 지나서 7월 14일쯤 보면은 저기 사진에 술이 이렇게 개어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때 이제 막걸리를 걸러서 이제 그 참외와 섞어서 다시 숙성을 시켰습니다. 예, 요거는 저희가 참차참 막걸리를 상품화 한다면 요런 식의 패키지를 해서 상품화를 하면 좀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참외의 특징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살 것 같다 해서 요렇게 패키지를 만들어 봤고요. 네, 요거는 저희가 모여서 <laughs> 술을 이렇게 고두밥을 찌고 고두밥 식히는 거죠. 그 다음에 입항을 한 다음에 이제 사진을 같이 찍은 겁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전반적인 순서를 저희가 같이 이제 브리핑처럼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이제 마지막에 사진을 찍은 거예요. <laughs> 네. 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